오, 맛있는 초콜릿 먹고 싶다. 응? 그래, 시작하자꾸나. 과자를 가지고 이리 줘보세요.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초콜릿을 살짝 구워줄게요. 와, 잘 녹아내리네요. 정말 멋진걸요? 정말 대박인데요. 다 됐어요.
아하.
오, 이거지. 자, 어디 보자. 난 꼭 해내고 말 거야. 아, 왜 이래? 실패했잖아. 아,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한번 해볼게. 실망하지 마라. 아, 제대로 됐네요. 딸기를 초콜릿으로 눌러줘야죠. 자, 이제 맛볼까요? 타일러야, 할머니가 전자레인지에 데우는 건 어떻게 생각하니? 오, 완전 좋아요. 됐다. 초콜릿이 잘 녹았어. 와, 진짜 예쁘네. 자, 얼굴을 장식해보자. 너무너무 예뻐. 딸기를 완벽하게 재현했어. 할머니 귀엽죠? 그래, 정말 귀엽구나. 아직 남았네. 이제 맛있는 거에 초콜릿을 부어볼게. 이번엔 검정색. 그리고 파란색도 정말 멋지게 됐구나. 색을 더해주면 훨씬 더 화려하고 멋지게 보이기. 이제 얼굴 모양도 꾸며주자꾸나. 어떠니? 정말 귀엽게 장식이 됐지? 다 됐다. 봐봐. 어라, 이게 뭐지? 그래도 말이야. 참 끈질기기도 하네요. 좋아요. 이 조각이 필요하겠군요. 그리고 이건 네가 받아. 이거 정말 멋진 초콜릿 백조잖아요. 이제 색을 조금 더 해볼게요. 디테일을 장식해봐야죠. 정말 멋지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색깔은 어떤가요? 플라밍고 완성이에요. 오, 이건 정말 대단하네. 멋지게 나왔어. 고마워요. 저도 알고 있어요. 너 먹어볼래? 우와, 너무 예쁘다. 자, 먹어볼게요. 시작해보자. 이번엔 백조. 먹어봐야겠어. 우와, 정말 맛있는데? 이 맛이야. 이번엔 여러분 차례예요. 시작할게요.
여기 우승자가 나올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맛있어. 참을 수 없는 맛이야. 이거 만든 사람이 우승이에요. 오, 진짜? 얘들아, 내가 이겼대. 들었니? 자, 얘들아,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초콜릿 만들어줘? 그래, 좋아. 자, 제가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 색깔의 초콜릿을 녹여줄게요. 자, 이렇게. 아주 예쁘죠? 잘 녹아내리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 층을 만들 겁니다. 첫 번째 레이어. 빨간색이 좋겠군요. 그 다음은 이거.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초록색, 파란색 진짜 멋지죠? 보라색으로 마무리해 줄게요. 어? 이게 뭐죠? 진정해, 차분히 다 잘 될 거란다. 이거 안 녹아요. 알겠어. 나한텐 좋은 게 있지. 불쌍한 내 아가. 이거 너 줄게. 우와, 이거 저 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이건 여기, 그리고 이건 여기. 이렇게. 좋아. 이제 시작해보자. 완벽해. 이 그릇을 가지고 여기에다 초콜릿을 부어줄게. 이 틀이 중요한 것 같아. 오, 책이 날아간다. 이걸 꺼내야 하는데. 오, 어떡해. 이제 맛볼 수 있겠네. 먹어볼까? 괜찮아. 한 입 베어 물면. 오, 맛있는데? 한 번 더 해보자. 그래, 정말 멋진데? 이번엔 초콜릿 사각형을 만들어보자고. 훌륭하게 완성됐어. 우와, 할머니 보세요. 뭐야, 그건 내 책이잖아. 오, 어떡하지? 할머니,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용서해줄 거죠? 자, 비켜. 진정들 해요. 정신 차려요. 어머, 내가 방금 뭐 한 거니? 오, 이제 꺼낼 시간이야. 이건 필요 없겠네. 이제 이걸 꺼내서 초콜릿에 부어야겠구나. 이렇게 하면 좋아, 이 상자가 네모 초콜릿의 틀이 되어줄 거야. 여기에 초콜릿을 부어주면 완벽한 모양이 나오지. 후, 멋진 것 같아. 자, 이제 나오렴. 그래, 바로 이거야.
조심조심 벽을 잘 세워야 해. 휴. 내 담요에 초콜릿이 묻은 것 같은데. 후, 완벽해. 다 한 것 같네. 오, 초콜릿 범벅이 됐어. 뭐라고요? 진정하세요. 다 고칠 수 있어요. 괜찮지? 널 내가 도울 수 있단다. 이게 뭐예요? 너무 더러워 보여요. 할 수 없죠. 어떻게든 만들어 봐야겠죠. 이 실가루들은 다 치워주고 간식을 짜서 얹고 그 위에 시트를 하나, 또 한 층, 또 하나, 그리고 마무리. 계속 반복해주면 여러 모양의 층이 완성될 거예요. 할머니, 꿈도 꾸지 마세요. 어머, 이건 당신 거예요. 한번 먹어보자. 내가 다 보고 있어요. 바나나가 맛있네요. 좋아, 계속하자. 지금부터 진짜 맛있게 만들 거야. 자, 이렇게 여러 색 바나나 대박이지? 여기에 초콜릿을 이렇게 담아줄 거란다. 여러 가지 모양의 정말 훌륭하다. 맛있겠다. 자, 먹어볼래? 타일러야, 먹어봐라. 뭐야, 벽부터 세우자. 첫 번째 달콤한 레이어. 여긴 뭘 넣지? 좋은 생각이 필요해. 이게 좋겠어. 빵 넣고 크림, 빵 넣고 크림, 빵 넣고 크림. 이렇게 반복해주면 훨씬 멋지고 맛있게 만들어질 거야. 자, 이제 사탕 차례다. 이걸 부어주면 스키틀즈 더 많이 많이 넣자고. 이제 맛봐볼까? 좋아, 완성이야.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완성이야. 이건 너무 명백하잖아요. 제가 이길 거예요. 우와, 여기 진짜 맛있는 게 한가득이네. 뭐부터 시작해볼까? 이게 좋겠어. 한번 먹어보자. 우와, 대단해. 멋져. 맛있는데? 이제 사탕 차례. 정말 최고다. 만족해. 이제 다음 걸 열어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이건 뭐지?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는 처음 먹어봐. 우와, 대단한데? 또 다른 간식 차례야. 우와, 이것 좀 봐요. 정말 예쁘죠?
딸기가 이렇게나 많이 들었다고? 냄새가 장난 아니야. 먹어봐야겠어. 와우. 정말 대단해. 와, 진짜 마음에 들어. 너무 달콤하고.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이거야 바로 우승자가 나왔네요. 맞아요. 멋져요. 자, 잘 봐. 날아간다. 이렇게 하고 싶어? 어머, 이게 뭐야? 좋아. 바로 이거지. 간식 조금 부어보자고. 그리고 초콜릿 달걀 2개. 멋지지 않아? 뭐야? 여기에 누텔라 초콜릿을 넣어줄 거야. 어머나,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미안하게 됐다. 잡았다. 안 돼. 할머니, 이런 건 좀 곤란하죠. 어이구, 타일러야, 좀 도와줄래? 흔들려서 좀 힘드네. 호, 대단한데 잘 돌아간다. 내 약물을 썼고. 이제 틀을 좀 만들어 볼까? 얼굴도 붙이고. 그래, 이거지. 얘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니? 어라, 야, 타일러야, 이거 좀 치워줄래? 타일러, 지금 요리를 해야지 뭐라고 있니? 왜 이래요? 주의 좀 해줄래요? 제 작품을 망치겠어요. 허허허. 어떡하지? 맞다. 딱 이거였어. 우, 진짜 멋져. 역시 난 머리가 좋다니까. 나도 이제 미션을 성공한 것 같아요. 맛있는 계란이 내 손 안에 있다고요. 다 됐어요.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으렴. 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 간식부터 먹어볼게요. 뚜껑을 열고 한 입. 정말 초콜릿 달걀이 맛있어 보이네요. 또 한 입. 우와, 완전 맛있어요. 믿을 수 없는 맛이에요. 다 먹어야겠어요. 끝내주는데요. 이제 이 멋진 아이 차례네요. 먹어볼게요. 우와, 정말 맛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걸 먹어볼게요. 이거를 깨서 받아라. 뭐야? <laughs> 됐네요. 내가 찢어줄 거야. 빨리 맛봐보자. 우와, 맛있다. 이건 또 뭐지? 정말 대단해요. 안에 뭔가가 들어있어요. 와우. 난 준비했어요. 이걸 우승으로 줄래요? 내가 우승이라고? 나 정말 잘했죠? 너도 다음번엔 우승할 수 있을 거야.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안녕!